얼굴에 칼을 댄 대가는 너무 잔혹했습니다. 글문도사 선생님의 금기된 이야기.
제가 오늘 여러분께 전해드릴 끔찍한 이야기 이 안에 있습니다. 이 사연은 내담자 윤서정 씨의 사촌 동생 이야기입니다. 대학교에 들어가니 주위엔 예쁘고 날씬한 친구들이 넘쳐났고 그들과 비교할수록 점점 더 위축됐으며 초라해지는 것만 같았죠. 변한 소희 씨의 얼굴에 친구들이 관심을 보였습니다.
어, 야, 소희야, 너 방학 때 얼굴 뭐 한 거야? 오, 진짜 이뻐졌네?
얼굴이 바뀌자 사람들의 시선도 달라진 것만 같았습니다. 먼저 다가오는 사람들도 많아졌고 외모에 자신감이 생기자 그녀는 하루하루가 재밌고 즐거웠습니다. 그날도 어김없이 거울을 들여다보는데 어딘가 부족한 부분이 눈에 들어온 겁니다.
아, 이 눈만 살짝 건드리면 이거 더 예뻐질 것 같은데.
이야, 욕심이 생기죠.
거기도 고치는 게 어때?
오, 아!
어우.
거기도 고치는 게 어때?
하지만 여자의 목소리는 계속 들려왔습니다.
더 예뻐지고 싶지 않아?
학기가 끝나고 소희 씨는 다시 성형외과를 찾았습니다. 이번엔 쌍꺼풀과 코 수술을 위해서였죠.
음, 저 중독이야.
맞아요.
거울 속 그녀의 얼굴은 이제 누가 봐도 예뻤지만 소희 씨는 만족하지 못했습니다.
더 이뻐지고 싶지 않아? 더 이뻐지고 싶지 않아?
거울을 볼 때마다 그녀에게 속삭이는 목소리, 그 목소리처럼 소희 씨는 더, 더 예뻐지고 싶었습니다. 소희 씨의 얼굴은 처음과 다르게 점점 부자연스럽게 변해갔고
이건 내가 원한 얼굴이 아니야.
부작용이 심해졌네요.
완전히 망가져버린 소희 씨의 얼굴.
아니, 이, 이, 이 이상의 수술은 위험합니다.
의사들은 더 이상 그녀의 수술을 받아주지 않았습니다. 사람들이 꼭 자신의 얼굴을 손가락질하며 비웃는 것만 같았고 결국 소희 씨는 휴학 후 집에서 나오지 않았습니다.
아,
어떡해.
더 예뻐지고 싶지 않아? 더 예뻐질 거야.
아.
정신병 되는 거죠.
어머, 그렇죠.
정신병 되는 거야.
예.
소희 씨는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됐습니다.
어머.
어, 왜?
죽었어요?
수술을 거부당하자 직접 자신의 얼굴을 수술했던 겁니다.
거기도 고치는 게 어때?
더 예뻐질 거야.
더 이뻐지고 싶지 않아?
아, 현기증 난다.
나중에야 알게 된 사실, 사촌 동생 소희 씨가 처음 수술받은 그 병원에선 수술 도중에 사망한 환자가 있었다고 하는데요. 같은 수술실에서 수술받은 환자들 몇몇은 소희 씨와 똑같은 환각, 환청 증세를 보였다고 합니다.
이들이 본 건, 그리고 소희 씨가 본 건 어쩌면 억울하게 죽은 그 환자였을까요?
더 예뻐지고 싶지 않아? 어, 나 소름, 어, 닭살 막 돋아요, 지금.
어.
어, 어, 저 진짜 마지막에 그 직접 수술한 거 보고, 어, 저 진짜.
아, 예. 그 저기 비명 지르기 전에 저한테 이렇게 한번 이렇게 뭐 이렇게 쳐주면 안 돼요? 오, 막 그냥 막 앞에서 밀려오지 옆에서 소리 지르지 막 너무 무서워.
<laughs> 비명 소리가.
아, 근데 진짜 너무, 아, 너무 끔찍해가지고 소리를 안 지를 수가 없었어, 진짜.
<laughs> 예. 어우, 힘드네요.
아니 이게 우리가 관상이라는 게 있잖아요.
네네.
그렇죠.
이게 정해진 운명을 바꾸기 위해서 성형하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. 코가 좀 굴곡지면 코를 좀 이렇게 일정하게 돼야 또 잘
음.
음.
산다 뭐 이런 얘기도 있어서 음. 진짜 말 그대로 성형하면 관상도 바뀝니까?
바뀌는데 음. 이제 일반 사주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성형을 해도 성형이 생각보다 예쁘게 나옵니다. 근데 이제 신기가 많은 사람들이 성형을 하면은 어, 이상하게 신 많은 사람들이 성형해가지고 성공하는 거를 별로 못 봤어요.
음.
어.
예, 관상학적으로 수술을 해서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이 있고 수술하면서 재물이 다 나가는 사람도 있거든요.
있어요. 그런 사례 있습니다.
네, 그리고 눈 수술을 절대적으로 하지 말아야 되는데 눈 수술을 하고 나서부터는 아주 그냥 남자만 만나면 이상한 남자 만나고
어.
네네.
꼬이고.
아.
음.
성형 때문에 잘못된 사례의 스타분들이 좀 있어요.
어, 있어요.
네.
있어요. 수술하는 순간서부터 잘못, 기, 잘못되기 시작하던데 일이.
아.
와, 그렇게 쭉 잘못되더라고요.
왜 그러냐면 이제 얼굴에 아주 이국적이고 멋지잖아요.
음.
네.
그리고 이제 누가 봐도 세련되고 누가 봐도 저 사람은 진짜 연예인이다 할 정도의 그런 관상학을 갖고 있는데 그 관상학에다가 막 얼굴에 눈이고 어디고 다 이렇게 이렇게 수술을 하게 되면은 어, 필요 이상의 어떤 그 액운이 낀다고 볼 수가 있죠.
아,
그렇구나. 아니, 제가 어디 코가, 코 평수가 이렇게 보인다고 이러면 이 코가 이렇게
어.
아, 재물 나가.
네, 그렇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코에 지금 살이 너무 살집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그거를 덮어놓는다고 하면은 그게 이제 염증이 생겨서 오히려 나한테는 더 해가 될 수가 있거든요.
콧구멍이 보이면 이게 좁혀야 된다 이런 거 들었는데. 하지 마요. 어. 네.
그리고 눈도 적당하게 지금 이런 사이도 적당하게 지금 다 균대균을 맞고 있고 이마도 훤칠해서 어 지금 뭐 예, 내가 대성할 수 있는 것이 다 들어있는데 네네.
괜찮아요. 네네. 잘 될 수 있을까요?
오.
네.
저기, 저기 자꾸 사적으로
<laughs>
사,
본인이
아, 아,
사심이 있는.
이렇게 본인의 그 관상을
여쭤보고 싶어.
어.
아, 예, 예.
물어보지 말고 되게 따로 찾아뵙고
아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
예, 잘
따,
물어보셔야죠.
되실 것 같아요.
아, 따로 연락, 예, 예, 알겠습니다.
네네네네.
아니, 저희 세 명 중에 관상학적으로 가장 좋은 분이
그만하세요. 그만하세요. 잘 안 된다고 했잖아요.
한 명만.
유비 씨. 아, 지금 벗으시잖아요, 지금.
안경 벗잖아.
<laughs> 자, 자연스럽게.
저는 저기 어, 옛날부터 저희 저희 아이콘하고 우리 이상민 씨 아이콘하고 비슷했거든요.
예. 오.
왜냐면 이제 우리도 어느 정도 이렇게 망해 먹어야 무당을 되거든요.
아, 예.
예.
아.
어, 저는 항상 이상민 씨 얼굴을 이렇게 딱 보면은 언젠가는 일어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예,
이야.
어, 뭐, 예.
하는 것 중에 하나가
아이.
예.
일단 오십삼 세에서부터
이야.
네.
여기서부터 지금 굉장히 이 미간상에 이게 다 좋습니다. 그래서 예.
아, 내년이야. 난 끝났어. 내년서부터 이제 뭐 끝났다고 봐야죠.
아니.
네.
예, 그리고 코가 잘생긴 사람 치고 예, 돈 없는 사람 없고요.
네. 네.
오.
코가 또 좋은 사람 치고 가난뱅이는 없다 그랬어요.
네, 맞습니다.
그러니까 아마 우리 저 이상민 씨는 코값을 반드시 할 겁니다.
음, 코가 중요.
콧값을 한다.
아, 콧값, 콧값을 하겠습니다.
이야. 예.